Snap Incorporated는 최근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 매출 일 점 오일억 달러를 기록하며 시장 예상치를 초과했습니다. 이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로 회사의 성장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순손실은 약 이억 육천이백만 달러로 예상보다 적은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하루 평균 사용자 수는 약 사억 육천구백만 명으로 지속적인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매출은 증가하고 있지만 흑자 전환은 여전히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의 실적은 시장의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매출은 약 일 점 오일억 달러로 증가했으며 이는 회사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분기 매출은 약 일 점 삼사억 달러였으며 순손실은 약 이억 육천이백만 달러였습니다. 삼 분기의 가이던스는 매출이 약 일 점 사칠억 달러에서 일 점 오일억 달러 사이로 예상되며 하루 평균 사용자 수는 약 사억 칠천육백만 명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함께 조정된 이비아이티디에이는 약 사천일백만 달러로 나타났습니다. Snap은 아직 흑자 전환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분기의 순손실은 약 이억 육천이백만 달러였고 이는 회사가 여전히 이익을 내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매출은 증가하고 있지만 이익 구조가 아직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Snap은 수익성 개선을 위한 추가적인 노력이 필요하며 흑자 전환이 이루어질 때까지 불확실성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이 점은 투자자에게 중요한 리스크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Snap의 주요 수익원은 광고이며 광고 수익이 회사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광고 시장이 경기 변화에 민감하기 때문에 경제가 둔화될 경우 광고비 지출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Snap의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루 평균 사용자 수와 사용자 일 인당 매출 제이알피유의 변화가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광고 시장의 불확실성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광고 모델과 수익원을 추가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Snap은 틱톡, 메타 등 강력한 경쟁자들과의 치열한 경쟁에 직면해 있습니다. 사용자 참여도와 플랫폼 차별화가 매우 중요한 상황입니다. 특히 사용자의 충성도와 지속적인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는 콘텐츠와 기능이 필요합니다. 경쟁자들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Snap은 더 많은 혁신과 차별화된 콘텐츠를 제공해야 합니다. 사용자 수와 광고 수익이 상호 연동되기 때문에 사용자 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할 수 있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Snap은 다양한 외부 규제 리스크에 직면해 있습니다. 사용자 연령 확인과 개인정보 보호 관련 법안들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광고 수익 모델에 대한 규제가 강화될 경우 비용이 증가하거나 광고 타겟팅에 제약이 생길 수 있습니다. 플랫폼 규제의 변화에 빠르게 대응해야 하며 글로벌 차원에서의 법정 소송이나 규제의 변화도 중요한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Snap은 이러한 법적 규제에 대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Snap은 전 세계적으로 사용자 기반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인 Gen Z에게 강한 브랜드 인지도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회사의 큰 장점입니다. 사용자 기반의 확장은 광고 수익 증대와 직결되기 때문에 사용자 수의 증가가 중요한 요소입니다. 스냅챗은 꾸준한 사용자 충성도를 형성하며 앞으로도 글로벌 시장에서 더 많은 사용자를 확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Snap은 기술 혁신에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최근 에이아이, 에이알 등의 신기술을 활용한 차별화된 광고 모델을 도입하고 있으며 이는 플랫폼의 경쟁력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의 검색 엔진과 제휴를 통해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창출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혁신은 플랫폼 내에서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Snap은 매출 증가율 십 퍼센트를 기록하며 성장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광고 시장의 확대에 따른 수혜를 볼 가능성도 큽니다. 플랫폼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장기적인 성장을 위한 기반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기술 투자와 함께 광고 수익 다각화가 이루어지고 있어 Snap의 미래 성장 가능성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평가됩니다. Snap에 투자하기 전 확인해야 할 중요한 체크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최근 분기 실적과 가이던스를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디에이유, 일일 활성 사용자의 증가율과 에이알피유, 사용자 일 인당 매출의 변화를 점검해야 합니다. 셋째, 경쟁 심화와 광고 시장 리스크를 분석해야 합니다. 넷째, 경기 둔화 시 광고비 지출 감소가 미칠 영향을 파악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Snap의 흑자 전환을 위한 로드맵과 실적 전망을 철저히 검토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Snap은 매출 증가와 사용자 기반 확장에 있어 긍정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흑자 전환이 지연되고 있으며 광고 수익 모델에 대한 리스크와 경쟁 심화가 주요 문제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기술 혁신과 광고 수익 다각화는 긍정적인 신호지만 투자 전 리스크와 기회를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